코난 다 범인 닮은 걸로 한다고요? 맞지. 아, 블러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하나. 오이, 씨발, 깜짝아. 오우. 자, 일단 팁. 룸 원. Don't use the hyper light if you don't see the enemy or he will get you. Get you. <laughs> 사용하지 마라. 너의 손전등을. 어, 니, 만약 니가 그를, 어, 어, 적을 보지 못한다면, 아, 못하거나, 혹은 그는 너를 개탈 것이다. 오케이. 일단, 나 어차피 룸 원에서 죽을 것 같거든요? 두 번째는 안 봐도 될 것 같아. 오씨, 뭐야. 어떻게, 아. 가망이 없다고요? 음... I'm thinking about going something crazy tonight. I thought a lot of this, wondering if I should do, do it or not. But if I don't do it, 뭐, 뭐, 뭐라는 건지 모르겠고. 음. 영어 읽을 수는 있지만, 어휴. 어우씨. 그래서 이거 키가 뭐라고요? A? D? 오른쪽이 알파. 이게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거 이렇게? 왜 안 나와? 뭐야? 쟤 오기 전에 물, 자물쇠를 따라고요? 아, 뭐야. 아니, 쟤가 어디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디서 오는데? 소리가 들린다고요? 쟤 오기 전에? 안 보이는데? 오씨! 아니, 안, 안, 안 보여요? 안 들려요? 뭐야? 불을 켜라고요? 어, hello? 아, 이렇게? 아, 오케이, 확인. 와, 깜짝아. 우와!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일단 한번 죽고. 한번 죽고. 아, 이거 <laughs> 잠깐만, 타임, 타이머 걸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어차피 죽을 거니까. 오늘 험난한 예정이, 아니, 여정이 예상되네요. 자, 일단 십 분, 아, 아니야. 타임 추가해서 지금 한 오 분 더 추가할게요. 네, 이러면 오십오 분. 어, 잠깐만. 타이머. 아, 진짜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고. <laughs> 이걸 내가 어떻게 하냐고. 아, 진짜. Hello? Hello? 저 빡집중합니다. 어디야? 여기냐? Hello? 와, 씨, 개깜짝 놀랐네, 씨. 저, 저 싸발, 저거, 어우. Hello? 야, 이거. 아이고, 왜? 봤잖아.
잠시 후.
아, 거의 다 했는데, 이거. 한 번만 더 나와라, 진짜. 한 번만 나한테 더 들켜. 한 번만 더 들켜. 진짜. 너, 어디야? 여기에요? 어디에요? 아, 씨. 야, 야, 이 개. 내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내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냐고, 이 개새끼. 내가 옥- 옥상으로 따라와, 이 개새끼야. 아, 존내 무섭게 하네. 나이스. 아, 깼다. 아, 이렇게 해서. 왜 안 와? 뭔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건데?
문 닫았어요. 어떻게 하는 건데? 뭐야? 뭐지? 뭔데? 창문에 보이면 그쪽 문으로 가서 막으라고요? 움직이지 말래. 움직이지 말래. 어, 저기로 갔다. 귀신도 플레이어냐고요? 아니요. 아닐걸요? 더우라. 어, 저기로 갔다. 바로 문 닫아버리기. 야고르지. 아, 핸드폰이 없어서 경찰에 신고를 못한다고요? 저기다. 막아야 돼. 늦으면 뒤져. 와, 문 두드려. 문 존나 두드려. 됐냐? 저기로 갔다. 달려. 어, 이거는 그래, 아까보다, 오야, 씨. 개어려운데? 아까보다 쉬운 줄 알았는데, 아, 그래도 아까보단 쉽다, 이게. 멀티가 되잖아. Don't move. 가만히 있고. 약간 에밀리 비슷하네, 이 게임이. 고, 공포게임. 근데 이게, 이 난이도가 좀 더 쉬운 것 같긴 해요. 아, 뭐야. 아이, 씨발, 뭐야. 아, 왜? 인가? 아, 아니, 왜? 아, 뭐야.
봤어요. 감 잡았어요. 아니 왜?
마우스 포인터가 왜 안 움직여? 뭐야? 어씨. 어, 살짝. 어, 어, 평들이 왜 안 좋은지 알 것 같아요. 버그인가? 음. 해도 뭐 이 정도 퀄리티에 삼천삼백 원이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네요. 바로 문 닫아주고, 아, 삭 열고 샥 돌아보면 아무도 없쥬? 그럼 이쪽으로 딱 가요. 그리고 싹 돌아봐요. 아무도 없쥬? 그럼 저쪽으로 딱 가요. 그럼 싹 돌아보면 왜 아무도 없지? 그럼 이쪽으로 싹 다가서 싹 돌아보면 또 아무도 없어. 뭐야? 뭐야?
몇 달 후 기다림에 지친 해설자는 그만두고 새로운 해설자가 등장한다.
없어. 노란색. 어, 자꾸 왜 너만 나타나냐. 이제 반대로 얘가 숨바꼭, 아니 뭐야, 얘가 무궁화 꽃이라 하네. 아, 나보고 움직이지 말래 자꾸. 왜 그러는 거야? 음, 이 소리는 문 열어. 아씨. 아, 너 진짜 되게 무섭다. <laughs> 왜 나한테 이러는 건데. <laughs> 꺼져 좀. 아, 근데 이제 좀, 아, 덜 무서워. 나쁘지 않았어. 어, 깼다. 와, 드디어 깼다. 뭔데 이게? 살인마가 있어? 여기 살인마가 있다고? 안 보이는데? 없잖아. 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 이거? 아, 아 봤는데. 아, 나 봤는데. 계속 파야겠다. 왜 안 가? 뭔가 우 하는 소리 났는데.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꺼져. 오. 우 하는 소리 나면은 그때 눌러야 되는 건가? 어라!
어우, 존내 어렵네. 근데 느낌 대충 알았다. 야, 얼굴 좀 그만 들이밀어. 아, 진짜. 아, 이거, 아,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오케이. 고였어, 벌써. Nice. 와. 탈출했나?
nine one one, what's your emergency?
Hello? Please, there there is a guy stabbing someone on the street. Please, send send the police. Hurry, hurry, he's killing her.
Okay, please come down and tell me where is this happening.
Oh wait, I, I think I think he saw me. No, wait, please.
어라? 근데 한 시간 공게임인데 삼십 분 안에, 아니 뭐야, 한 시간 안에 깨버리면
Eight bodies were found this morning all over the neighborhood. Some of them have at least fifty-nine wounds on their bodies. Experts declare they were all killed with the same weapon. The police received multiple calls away from the crime scene.
어, 어쩌죠?
The police for the one responsible.
아니 이게 깨네? <laughs> 아니 이걸 깨네? 어, 이름 패트릭 원? 뭐 뭐야? 어, 심장이 아직도 쫄깃해. 그래서 이거 뭐 삼십 분 킵이에요? <laughs> 인정할래 했는데 삼십 분 keep? 오케이, 삼십 분 keep. 아니면 이 기세 몰아가지고 남은 시간 동안 그거나 할까요? 뭐야 그거? 뭐야 그거? 그 왜 그거? Spooky? 찌 나를 보다가 본인 심장 아니냐고요? 오씨, 아 이거 거미다. 거미 선생님 제발.